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제십칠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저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가라사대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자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습니다.
다 함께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아멘. 세상의 원리가 만났다는 순간 이후에는 이제 반드시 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또 요한복음 십칠 장은 우리가 소위 고별 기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의 겟세마네 예수님의 기도가 있습니다. 그와 같은 성격의 뭐 장소는 여기에서 나타나진 않지만은 예수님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십자가에 달리시 직전에 하나님께 마지막으로 세상을 정리하시면서 기도하신 내용입니다. 세 부분으로 나뉘어 있는데 연속해서 삼 주 동안 예수님의 고별의 기도를 우리가 분석해보고 또 이 시대에 적용해보고 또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생각해보는 세 시간에 걸친 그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며 은혜 받고자 합니다. 사람은 이 자존감이 있어야 돼요. 내가 누구인가, 또 나는 누구일까. 예수님은 자신을 질문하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내가 나를 위해 증거하니 내 증거는 참되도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하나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자신의 이 땅의 사명이 무엇인가를 확실히 아신 분으로 자신을 참되도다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도 내가 이 땅에 온 이유가 무엇이다라고 당당하게 예수님처럼 말씀하실 수 있는 여러분의 신앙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돼요. 이 땅에 사는 이유를 모르고 그저 밥 먹고 살다가 그냥 죽음이 와서 간다. 이처럼 불쌍한 일이 없는 겁니다. 나는 누구일까? 동시대를 사는 이 세계는 점점 변화가 눈부시게 발전되었고 또 변화가 이루어져서 이런 말을 해요. 동시대적인 삶을 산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시대를 살 때 이제 미국에서 일어나는 일이나 저 한국에서 일어나는 일이나 동시에 정보를 알게 되고, 다니엘 십이 장 사 절 보니까 이 시대는 지식이 많아지고 사람들의 왕래가 빨라진다 그랬어요. 이미 다니엘이 예언했습니다. 물론 사람들의 왕래가 빨라진다고 하는 것을 성경적으로 해석하자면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라 하는 뜻도 있습니다만은 저는 그렇게 그냥 본문의 말씀대로 해석하고 싶어요. 지식이 더해집니다. 우리가 알 수 없는 지식이 많아지는 것이 이 세상이에요. 그래서 이제 사 차 산업이라는 말까지 여러분 생소하게 들리실지 모르지만 앞으로는 이제는 금융적인 금융, 그리고 financial 가지고 사는 세대요. 이 시간에 앞으로는 이제 기술 개발로 인해서 정보화 시대가 이미 더 심화돼 가지고 동시에 여기 앉아서 세계를 또, 또 같이 정보를 교환하고 쉐어할 수 있는 이런 시대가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거기에 맞춰서 그럼 우리는 예수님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 가운데서 나는 누구이냐? 이러한 주제로 볼 때 이 고별서의 기도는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예수님 자신을 봉헌해 드리는 기도입니다. 예수님 자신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자존감을 가지고 어떤 정의를 내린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세 가지로 분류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제일 먼저 아버지를 부릅니다. 아빠, 아버지 그렇게 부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이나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에 보면은 원래는 파테르라고 하는 헬라어에서 나온 말인데 그 아람어로는 아빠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도 지금 아빠라고 그러잖아요. 그 말씀이 그 말씀에 아빠, 친밀감을 나타내는 말씀이에요. 기도하기 전에 여러분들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로 볼 때 아주 모범적인 기도예요. 아빠로 불렀습니다. 아버지여, 아빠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이 때가 이르렀단 말이죠. 이 땅에서 자기 사명을 다하시는 마치고 이제 돌아가는 때가 이루었다. 자신을 예수님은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들을 영화롭게 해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 아들이 아버지를 영화롭게 해달라.
우리 옛말에도 자식이 아비를 말해준다 그런 말이 우리 전통적으로 많습니다. 자식의 행동이 올바르고 교양 있게 하면은 그 부모를 생각해서 아, 쟤는 뼈대 있는 집안에서 자란 사람이야. 우린 흔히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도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려면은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도록 하는 방법은 예수님 자신이 영광스럽게 되는 것이다. 그 내용이에요. 아들이 영화롭게 되면은, 아들이 영광을 받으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도 영광이 되신다. 그 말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그 말이 나와요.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정확한 답은 한 가지뿐이 없어요. 하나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창조의 목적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셨어요. 이는 너희로 아버지를 부르게 하시려 함이라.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찬송은 예배라고 본다고 해석하면 우리의 생활 그 자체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라는 거예요. 인자의 영광은 이 때를 대해서 내가 이제 아버지께로 갑니다. 금방 십자가에 이제 자신이 처형될 것은 주님은 아셨습니다. 이제 가기 전에 아버지, 이 땅을 마지막으로 내가 정리를 하고 가야 되는데 끝까지 나로 인하여 내 예수, 내 하나님의 아들로 입장에서 예수님이 사형의 죄목이 뭔지 아십니까? 처형의 죄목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불렀다고 했기 때문에 바리새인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그것이 죄였어요. 빌라도가 말합니다. 나는 너희와 너희가 말하는 데에서 예수님을 신문해 보아도 아무 죄목을 찾을 수가 없는데 너희는 어떻게 해서 예수를 죄인이라 해서 십자가에 처형을 해야 되겠냐 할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궁색한 변명을 합니다. 당신이 이 지역의 총독으로서 왕으로서 그를 죄목으로 처형하지 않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세상 같죠? 말 안 되는 소리를 말로 만드는 그때도 있었어요. 세상의 정의가 삐뚤어지고 지식인이 지식인답지 못할 때 오는 현상입니다. 이것이. 결국은 그의 아내가 얘기합니다. 빌라도의 아내가 그랬잖아요. 내가 보았는데 저분하고 상관하지 말아라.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대야에다 물 떼어놓고 나는 저 죄인 예수하고는 상관없는 자다 해서 의식으로 손에 죄를 씻는다 해서 물을 떠다 놓고 손을 씻지 않았어요? 그는 알았던 거예요. 예수가 죄가 없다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시대가 예수님을 죄로 만들었어요. 나중에 하나님의 섭리이겠지만은 인류의 모든 죄를 두 어깨에 지고 가시는 구원의 기준으로 주님을, 예수님을 하나님은 못 박으신 겁니다. 그걸 아신 예수님은 이 땅에서 자기 사명을 다 하시는데, 나는 이제 주님 아버지 앞으로 가는데 아버지요, 끝까지 내가 다 이루었다고 그 마지막에 말씀을 마치실 때까지 아버지의 아들로서 인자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존재로 만들어 주십시오. 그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여러분의 인생이 다 하시기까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할 일을 다 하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두 번째는 아버지께서 이 절 보니까 아들에게 주신 모든 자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습니다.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는 다니엘 칠 장 십사 절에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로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라 옮기지 아니할 것이요 그 나라는 폐하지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의 인증의 도장을 찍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만민을 예수 앞으로 보내신 것은 그들로 하여금 에덴 동산으로 회복하게 하는 이러한 권세를 예수님에게 십자가를 짓게 하시면서 그 십자가의 권세로서 모든 만민을 죄에서 해방시켜 주셨다는 겁니다. 에덴으로 회복을 시켜주는 일에 예수님이 그 모든 짐을 대신 지셨다는 겁니다. 만민을 예수님 앞에 보내주셨어요. 그 다음에 그 권위를, 그 권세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게서 옮기지 아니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 보니까 아버지께서 보내신 사람 주시는 대로 나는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셔서 나는 아버지가 말씀하시는 대로 나는 이 세상을 향하여 말한다. 주님은 자신의 정체를 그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잃어버린 죄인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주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희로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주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되지 아니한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을, 이미 하나님이 세우신 백성들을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아래 진행시켜 주신 겁니다. 우리는 은혜로 삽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들은 영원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한순간순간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삼 절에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영생을 주는데 그 영생의 해답을 주십니다. 영생은 유일하신 하나님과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정의하셨어요. 영생을 우리가 받게 하는데 그 영생은 하나님을 아는 것과 유일하신 하나님을 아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 있다고 하셨습니다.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은 이런 말을 했어요. 주님, 당신은 당신을 위해 우리를 지으셨고 우리 마음은 당신 안에서 안식을 취하기까지는 안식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생명을 얘기합니다. 로마서 일 장 사 절 보니까 예수는 부활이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데 이것은 온 우주에 하나님을 대신한 통치자로 이 땅에 오신 것을 증명해 줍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을 보니까 생명을 할 때 풍성히 풍성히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는 접촉점이라고 보면 됩니다. 스테이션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사이를 연결시켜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은 신성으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계속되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기 때문에 이 에덴에서 내어 보내야 되겠다. 사람이 죄악을 선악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원래 선악을 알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원한 통치 속에 인간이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되는 지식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 에덴 동산에서 살 수가 없다. 이 사람들을 내어보내서 근본된 토지를 갈게 하고 이제 에덴의 동편에 저 생명을 알게 하는 생명나무를 세워서 그룹들 천사들과 또 두루 도는 화염금을 두어서 거기에 생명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못하게 하자. 창세 이후로 하나님은 인간에게 이 세상에 와서 고난의 질고를 겪게 하신다. 땀의 대가로 살게 하신다. 죄악을 해결하는 문제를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는 겁니다.
영생이라는 말씀이 요한복음 참 많이 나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영생을 가지신 분이기 때문에 과거로부터 오늘까지 어떻게 살아오셨든 간에 오늘 현재 영생을 가지신 여러분들은 남은 인생이 우리 주님의 영생의 프로그램 가운데 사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긍지를, 그런 정체성을 가지시고 오늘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헤아려 보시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바른 삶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에 보면 그런 말씀이에요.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자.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어둠에 있지 말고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자. 삶의 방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제 세 번째로 말씀을 드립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영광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달라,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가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었습니다. 자신 있게 얘기했습니다. 예수님은 돌아가시기 숨이 끊어지기 직전에 다 이루었다 이 말씀을 하고 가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들도 내게 주신 인생에서 내가 하나님이 주신 나에게 대한 사역을 다 이루고 갑니다 라고 하는 자신 있는 이 세상의 하직과 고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진리 가운데 사는 거예요. 사람들은 일평생에 자기 지나온 일생을 회고하면서 자서전을 쓰게 됩니다. 자서전 속에서 땀과 노고의 대가가 보이지 아니하면 그 자서전은 진짜 자서전이 아니에요. 어느 한 사람도 예외는 없습니다. 인생은 고난의 연속이라 욥기서에 보도 인생은 고난을 위하여 태어났나니 불티가 위로 나름 같다고 그랬어요. 여러분의 인생에서 고난이 없으면 그 사람은 깨달아야 됩니다. 고난을 즐겨하고 고난을 찾으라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다가오는 고난 속에 여러분의 진리를 지키는 여러분의 진리의 삶이 되어달라 하는 기도인 겁니다. 땀의 대가로 우리는 영광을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요즘 텔레비전을 물론 저도 잘 안 봅니다만 선전을 보니까 스포츠 선수들이 파스 선전에 그렇게 나와요. 아, 그 참 좋은 그 내용 같아요. 우승의 영광보다는 땀의 대가로 영광을 가져라. 아, 좋은 그, 그 선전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난 한 주간에 그 말씀을 제가 마음속에 멘토로 삼고 지냈어요. 믿음을 지켜라. 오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켜나가라. 믿음을 지킬 때 땀도 오고 아픔도 오고 믿음을 지키려 하니까 좁은 길 걷는 자의 깝깝함과 답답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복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자서전을 멋있게 써야죠. 자서전을 누구 위해서 쓰는 겁니까? 나의 기록으로 남기는, 일생의 이력으로 남기는 자서전이 아닌 거예요. 자서전은 남이 읽었을 때. 그래서 우리가 슈바이처를 존경하지 않습니까? 남을 위해서. 아프리카의 그 오지에 가서 그는 인류를 위해서 자기 공헌을 했던 거예요. 이 시간에도 자서전 쓰려고 하는 사람들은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당신의 인생에서 인류에 무엇을 공헌했습니까? 좋은 것으로 공헌했습니까? 예수님처럼 생명을 내놓았습니까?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그가 이 땅에서 자기 인생을 다 이뤘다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까? 이 시간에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그겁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다 이루었습니다. 이렇게 당당한 인생을 가져야 우리는 온전한 고별을 할 수 있다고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아버지를 영화롭게 했다고 그랬습니다. 그 영광과 주권적인 하나님께, 이 세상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 자기의 삶을 모두 다 아낌없이 드렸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하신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다 드렸는가 한번 되돌아봐야 됩니다. 그것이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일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삶의 최고의 동기는 아버지께서 하라고 주신 일을 하는 것이 인생에서 최고의 보람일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참 놀라운 말씀을 하나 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을 한번 찾아보세요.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 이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증거하신 말씀 그 이상의 일을 남은 사람들에게 당부하시고 부탁하셨다 그 말씀입니다. 나보다 더 큰 일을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그 정신 아래 이 세상을 살아간다면 주님이 이 땅에서 해놓으신 일보다 성령님의 안내를 받고 여러분은 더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십육, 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경은 하나님을 가르치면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시는데 하나님의 일을 온전하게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능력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앞에서 완전하게 만들고자 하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침이에요. 예수님의 후세인 우리들이 볼 때에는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진리를 얻는데 하나님의 일을 이 세상 삶 중에서 완전하게 하기 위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주셨다 말씀했습니다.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정복하는 일에 우리가 사용하게 하는 데에 성경의 능력을 주셨다. 성경의 말씀을 주셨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칼빈이라는 분이 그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창조된 이유는 우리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다.
아멘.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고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님이 그 말씀을 선포하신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는 일에 우리가 오늘날도 이렇게 생명을 가지고 지금 살고 있는데 주님은 우리에게 부탁하십니다. 요한복음 구 장 처음에 보니까 길에서 소경을 만났습니다. 실로암 못가에 가서 진흙을 이겨진 눈을 가지고 실로암 못가에서 씻어내니 그 눈이 떠졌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이런 말씀을 했어요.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다. 아무 일도 할 수 없다. 빛이 있는 동안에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겁니다. 오늘 여기 여러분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주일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건강함도 빛 가운데 사시는 일인 겁니다. 이 땅에 사명을 주신 대로 또 나가서 우리 일주일 동안 열심히 생활할 때 빛 가운데서 여러분이 생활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생활하는 모든 순간, 순간이 하나님 앞에 영화롭게 해드리는 그런 결과가 되는 겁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창세전에 아버지와 함께 가진 영화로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창조하는 일에 나도 주님의 창조에 참여했기 때문에 이제 내가 아버지한테 돌아갑니다. 이제 마지막 한 프로젝트가 남았는데 그것은 내가 십자가에 달려 모든 사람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화해를 베푸시는 일입니다. 그 일을 내가 넉넉히 감당할 수 있도록 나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그 기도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예수님의 기도가 바로 오늘 여러분의 기도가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알고 나를, 참된 나를 아는 것, 하나님께 초점을 두고 사시는 여러분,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사는 삶이 되시면 되는 겁니다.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고 사시는 우리 남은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신 이유와 그 목적을 우리들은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오늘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의 마지막 소명을 다하고 가시기 직전에 드리는 기도가 바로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나를 보내신 이유를 내가 알고 그 가운데 목숨을 바쳐 일하는 예수 따라가는 우리의 인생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